저건 뭐야? 아, 장애인 자리다.
아, 장애.
거기 다 될 때 있는 줄 알았냐?
장애인 자리다.
장애인이거든요.
장애인 자리.
엄마 이상하네.
맞네, 장애인 자리네.
아, 여기 너무 귀여워. 몰라. 아, 나.
그러니까 최성이 어디 갔는데?
최승유.
다른 거 뭐 바꿀 거야?
귀여워.
내가 칼 살 거야.
들어가서 하자.
내 칼. 나 칼 살 거야.
5, 4.
아, 목욕할 때 쓰는
아, 지성이야.
거. 어, 간식.
준비, 시.
엄마, 나 저기 끝에 좀 다녀올게.
됐다.
찍었어? 보자. 우와.
자.
칼 같은 거 없네.
저기 밖에 나가?
다른 것 좀 해둔 것도 있어.
아니면 다른 데 가보든지.
조그만 거. 다른 데도 일단 가볼래. 얘.
난 칼 살 거야.
얘네들.
어차피.
엄마 아니면 얘네들.
음료 사진 찍자.
응. 엄마 이거 아, 나 일단 나 다른 데도 일단 가보고 판단할래.
먹고 가자.
딴 데도 한번 볼래. 잠깐만.
아빠 얼만큼 기다려야 되냐고.
응?
얼만큼 기다려야
얼만큼 기다리냐고? 30분 있다 가면 돼.
돼? 아빠 술래잡기 하자.
그래, 하자.
가위가위보.
너도 도망가라. 아빠 잡으러.
오케이. 아빠 10초 세고 와야 돼. 10초.
엄마. 아.
어째 흘리놓고 왜 먹노?
오늘 한번
근데 이만큼.
이거 팝핀 캔디야.
아, 입술에 톡, 여기 톡 떨어져.
맛있냐?
아, 너무 버럭버럭거린다.
응?
입이 너무 버럭거려.
아. 자글자글자글자글 하는데 먹으니까.
응. 팝핀이라서 그래.
승희는 맛있어?
어, 별로.
짱구 그.
아, 너무.
아.
뭐 먹어라.
아, 지금부터 이제 여기 못 돌아.
조금 놀다.
우리 오늘 어디 왔어요?
나 이거가!
놀이공원 어디 왔죠?
이월드.
이열드.
이월드 오늘 뭐 때문에 왔을까?
주샘 나 잘해서 주샘 경시대.
맞아. 그것도 잘하고.
그리고 상품 설계.
<laughs> 니는 뭐 사는 것 때문에 왔냐?
지치치. 짜잔, 젤리다. 너는 다 먹었어요. 아.
아,
<laughs> 야, 이게 김이 서렸다, 김이.
승우야, 이렇게 해봐. 아니, 아니, 입 하지 말고. 가까이, 아니, 이렇게.
나도 해볼게요.
응.
더 가까이 해, 더 가까이. 그래, 그 정도.
볼이 빵빵해.
근데, 그 뭐야?
응.
아빠가 귀여워, 로인킴이 귀여워.
찍고 와, 승규 찍고 와, 가서.
로이킴이 귀여워, 아빠가 귀여워.
아니야, 승규야, 바깥으로 가려면 바꿔야 돼, 이렇게. 어떻게 바꿔야 되지? 너 어떻게 바꾸지?
아, 나 이거 이렇게 할래.
너만 찍히는 거야. 어, 와, 넘어진다. 정신 진짜 다.
엄마 지금 몇 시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놀이공원에 놀러 왔어요.
아, 몇 시인지 좀 봐줘.
그래서 아빠가 누나하고 주선 잘했다고 여기 온 거예요.
몇 시인지 좀 봐달라니까!
아우, 시끄러워.
그래서 짜잔! 제 토끼
응?
47분.
보이시죠? 저기 토끼 보이시죠?
몇 분 남았어?
그러면 앞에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앞에 그리고 닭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먹고리다 먹고리뻐 먹고리다 먹고리뻐.
저기 얼마나 예쁜지 보여드릴게요. 봐요. 진짜 엄청 예쁘죠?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게 또 있어요. 짜잔! 성이에요. 예쁘죠? 그리고 가을 나뭇잎 보이시죠? 진짜 예쁘죠? 제가 가까이 봐봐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저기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그쵸? 엄청 많아요. 그리고 저희 학부모님 보여드릴까요?
맛있겠다.
저기 보이시죠?
가자, 사람들 또 다.
어?
아, 아빠 둘이 너무.
아빠 가지 마! 엄마.
생긴 거 좀 봐봐. 여기 좀 봐봐.
작네.
고양이? 토끼, 고양이, 토끼, 고양이.
아빠 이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응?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도대체? 닌자라고 써 있는 거 뭐야?
아마 좀 무지개 다리.
던져가 이렇게 공격하는 거야.
나 무지개 다리 피.
던져. 차 온다.
왜 발로 만져야?
어?
왜 발로 만지냐고.
아빠 이거 좀 봐, 케이블카.
아니, 굴러오는 거 막아줬잖아.
아빠 케이블카. 아빠 케이블카.
가면 바로 쭉 차버려야지.
아빠 저거 봐봐, 케이블카.
아빠 케이블카, 케이블카.
그래, 그래, 그래.
형 같이 가자.
갈 거야.
어.
갔다 와, 그러면 지금.
동생하고 같이 가. 이거 주고 가.
안 된다.
이거 뭐 120이라고?
가야겠다. 아, 재밌어. 안녕.
본인이 직판 주류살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인들이 이상 이용실들 모두 주류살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자리 다시 근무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바른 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두 마리, 두 마리 잡아야 돼. 승유 두 마리.
느낌 나는 거 잡아.
그치 그치 그치. 느낌도 안 나는 걸로.
오, 한 번에 두 마리.
오케이, 하나 둘.
한 번에 두 마리. 자, 이제 은유도 두 마리 잡아봐.
누나 거. 봅시다. 누구 운이 더 좋은가? 방금 8점 지나.
어, 됐어, 됐어. 아니, 건지고, 건지고.
하나, 하나 더.
한 번 더.
네, 한 번 하씩 해도 돼요.
어, 됐어, 됐어, 됐어. 점수, 점수 봐야 돼, 이제.
점수 보겠습니다. 동생 거 먼저 볼게요.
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어? 4점이다. 손이 거.
오!
조금 높게 나오긴 했다.
어.
이하십니까?
뽀뽀, 저거 보이지?
허니베어야.
아빠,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여기 가. 오.
메롱.
메롱. 덩치가 산만하네.
이거 달콤한 난다.
응?
이게 좀 먹어봐봐. 아까 발랐는 거. 먹어보라고. 약간 달달하다. 맞지?
꿀이라면서. 자.
은유, 머리띠 좀 올려. 아니야? 아빠가 살짝 먹어봐봐. 단맛 안 나?
나.
야, 나 팍 빨아먹으면 안 돼. 화장품이야.
그거 너 바코드 있냐?
폰 꺼진 거야? 니 폰 꺼졌지?
어.
뭐야?
나 배부.
아, 아니, 안 꺼졌는데 곧 꺼질 것 같은데.